싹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밤까지 단 한 군데도 수정을 안 한 상태고요. 모공이 도드라져 보이는 경우 있잖아요. 어릴 때부터 관리를 해주셔야 되는데 베이스를 안 하느니만 못하는 파운데이션 제형에 따라서도 바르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져요. 깔끔하게 싹 깔리죠? 헬로우, 인보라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나이대별로 베이스 메이크업도 스킬이 조금 달라져야 되는 거 알고 계신가요? 10대에서 20대는 색조 위주의 메이크업을 신경을 진짜 많이 써서 해요. 근데 30대 이상 넘어가게 되면 나에게 맞는 분위기 있는 색조를 좀 찾으면서 오히려 피부가 좀 더 좋아 보이게, 매끈해 보이게 하는 것에 초점을 맞추게 되거든요. 20대와 30대는 어떻게 다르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야 되는지를 싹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쌩얼과 함께 같이 해보러 가보실까요? 제가 다양한 팁들 꽉꽉꽉 넣어서 준비를 했으니까요. 20대와 30대가 베이스를 다르게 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첫 번째는 모공 때문이에요. 20대랑 30대가 모공 크기가 아예 같다고 가정을 했을 때 유독 30대에 좀 더 모공이 도드라져 보이는 경우 있잖아요. 그 이유는 탄력이 조금씩 떨어지다 보니까 모공 크기도 이랬던 모공이 이렇게 늘어나서 이 봤을 때 모공이 좀 더 부각되고 잘 보이고 베이스도 더 잘 들뜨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평소에 혹시 모공 고민이 있으셨던 분들이라면 모공 케어도 좀 꾸준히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도 오늘은 모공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여러분들한테 제품 추천해드리면서 가볼 건데요. 제가 오늘 사용할 제품은 더마토리 프로 트러블 모공 패드예요. 이 제품이 스킨케어 첫 단계에 모공 관리를 해주면서 가기 좋더라고요. 저도 요즘에 모공 관리템으로 매일매일 쓰고 있는 제품인데요. 우리 보라돌이들은 다 아시잖아요. 패드에 엄청 진심인 사람으로서 이 제품 모공 케어하는데 아주 똑똑한 친구인 것 같아요. 집게를 보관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패드 자체는 사각형 모양이어서 구석구석 콧볼 안쪽까지 닦아주기가 굉장히 편리하더라고요. 엠보싱 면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피부에 크게 자극이 가지 않았어요. 패드 자체가 이렇게 모공 패드여서 그런지 특히나 유분 관리해줄 때 사용하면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이 제품이요, 7중 모공, 피지, 피부결 개선 효과 테스트도 거친 제품이라고 해요. 30대가 되면서 좀 느끼기 쉬운 고민들을 한 번에 같이 케어하기 좋은 올인원 패드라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은 전체적으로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좀 쓸어주면서 케어를 해주고요. 이렇게 다 쓸어준 다음에는 좁은 부분에도 꼼꼼하게 닦아주세요. 끝쪽에 이렇게 뾰족하게 잡기가 편하기 때문에 안쪽에 유분감을 케어하기 힘든 부분도 케어하기 좋고 닦아내주기가 되게 좋더라고요. 사실 모공 가리는 데에는 한계가 있거든요. 그리고 모공이 많이 돋보일수록 베이스가 까다로워지는 건 사실이에요. 이렇게 더마토리 모공 패드로 한번 케어를 해주고 나중에 베이스를 들어갔을 때 지속력도 훨씬 더 오래 유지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한번 쓱쓱 닦아내주시면 각질 정돈도 같이 되기 때문에 피부결도 푸석푸석해서 고민되셨던 분들 있죠. 그런 보라돌이들도 한 번에 케어하면서 가기 좋아요. 그래서 더마토리 모공 패드를 사용했을 때랑 안 했을 때랑 이 모공 쾌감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특히 저는 집에서 쉬는 날에 오전에 세안을 하고 좀 장시간 있으면 유분감이 막 올라오잖아요. 그럴 때 과하게 클렌징하지 않고 이렇게 모공 패드로 한 번씩 이렇게 닦아내주면 유분이 모공 패드에 묻는 게 보입니다. <laughs> 이 제품이 여러분 올리브영에도 입점이 되어 있어요. 이 제품이 또 5월 한 달 동안만 올리브영에 이렇게 기획 세트로 판매가 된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 보라돌이 분들은 꼭 올리브영 가셔서 테스트 한번 해보시고 잘 맞는다 싶으면 저렴하고 혜자로운 이 기획 세트로 get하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더마펌의 바이오 코렉션 앰플 콜라겐 R4 제품 사용을 할게요. 30대가 되면 탄력에도 신경을 좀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제가 그래요. 사실 탄력은 나이가 들수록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다 보니까 베이스로 탄력이 좋아 보이게 만들어줄 수는 없기 때문에 그래서 탄력 관리도 제가 꾸준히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여름에는 탄력 관리를 하고 싶어도 제품 자체들이 약간 무겁거나 살짝 쫀득한 제형들이 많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약간 수분 앰플 바르는 듯한 느낌이 나면서 탄력 기능까지 같이 들어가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깔끔하게 탄력 케어를 하면서 베이스를 들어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활용하시기에도 되게 좋아요. 뭐 수분크림이라든지 수분 에센스를 이용해서 한 번 더 케어를 해주고 들어가 주셔도 돼요. 대신 너무 무겁지 않게만 발라주세요. 너무 무겁게 가버리면 피부가 밀릴 수가 있거든요. 나의 피부 상태를 좀 고려하면서 들어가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선크림을 갈 거예요. 니베아 선 페이스 오일 컨트롤 선 베이스입니다. 이거 요즘 제가 정말 잘 쓰고 있는 선크림이거든요. 선크림은 피부 톤의 연장선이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20대와 30대의 또 다른 점은 피부 톤에 있어요, 여러분. 이게 알게 모르게 피부가 살짝 칙칙해지면서 좀 균일하지 않게 되거든요. 진짜 이거는 어릴 때부터 꼼꼼하게 선크림 관리도 같이 해주셔야 돼요. 선크림 너무 무거워가지고 잘 못 쓰셨던 분들도 이거는 굉장히 촉촉하게 바르기가 좋아요. 그래서 양을 많이 한다고 해서 막 백탁이 있고 답답하고 막 오일감이 느껴지는 그런 제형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추천해드리려고 가지고 왔고 목도 꼼꼼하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20대에는 밝게 톤을 연출을 했다면 30대는 그냥 무작정 피부 톤을 밝게만 하면요. 좀 얼굴이 둥둥 떠 보이고 그 분위기에 좀 걸맞지 않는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잡티를 가리다 보면 두꺼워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런 톤 관리를 같이 꼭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톤업 크림을 살짝 갈 거예요. 클리오의 비건웨어 UV 세팅 프라이머예요. 이게 살짝 핑크기가 올라오는 컬러거든요. 그래서 프라이머지만 약간 톤 조절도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컬러라고 보시면 되고, 얘를 전체적으로 바르지 않고요. 이 중앙 부분을 발라줄게요. 20대와 30대가 다르게 해야 되는 가장 큰 베이스의 요인 중 하나는 내 피부랑 좀 비슷한 느낌이 나면서 두껍지 않으면서 피부 자체는 좀 화사하고 맑은 표현을 하기를 이제 원하거든요. 그리고 아까 제가 설명드렸던 모공이나 탄력, 피부 톤 이런 게 살짝씩 바뀌다 보니까 그런 것들을 이제 베이스로 연출해주는 연습이 필요해요. 그래서 얼굴 중앙 부분을 위주로 톤만 살짝 밝혀줄 거예요. 오늘 제가 사용할 베이스는요, 이렇게 두 가지 베이스입니다. 요거는 메이크업 포에버 HD 스킨 1Y04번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조르지오 아르마니 디자이너 리프트 스무딩 퍼밍 파운데이션 1.75 컬러. 요 밝은 컬러가 조르지오 아르마니, 살짝 어두운 컬러가 메이크업 포에버예요. 요거 두 가지 제가 색상을 섞어가지고 피부에 올려줄 거거든요. 브러쉬를 오늘 활용을 할 건데요. 브러쉬에 묻힐 때는 요 끝부분에 충분히 묻혀있도록 묻혀주세요. 일단은 가운데 중앙의 외곽을 따라서 밖으로 나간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얇게 얇게 올려준다는 느낌으로 요 이목구비 있는 부분은 살짝 양이 도톰해도 되지만 뒤로 갈수록 얇게 가야 되고, 지금 보시면 제 원래 피부톤에 비해서 톤이 살짝 더 밝아지는 정도죠. 30대가 되면서 너무 얼굴이 밝아지게끔 베이스를 잡으면 되게 안 맞는 화장을 한 듯한 느낌이 날 수 있거든요. 텁텁해 보일 수가 있어요. 저도 브러쉬를 정말 오랜만에 정석으로 여러분들과 하게 되네요. 이렇게 깔아줍니다. 요거는 더툴랩 스펀지인데요. 물을 묻혀왔어요. 그래서 눌러주면서 밀착을 시켜줄게요. 이 눌러줄 때는 손목의 스냅을 이용해서 펴준다고 생각을 해주고 밀착을 시켜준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코 안쪽 부분 남은 양으로 여기 좁은 부분도 꼼꼼하게, 특히 이렇게 눈 언더 있는 부분은 주름이 또 잘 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피부 결 따라서 바르고 밀착을 시켜줘야 됩니다. 이 부분이 너무 많이 두꺼워지면 주름이 부각될 수밖에 없거든요. 이게 나이가 들면서 주름이 어쩔 수 없이 조금 조금씩 생겨요. 최대한 단점을 커버해주면서 장점으로 바꿔주면서 가주셔야 돼요. 매끈해졌죠. 브러쉬는 다이소 브러쉬예요. 일부러 여러분들이 쉽게 쉽게 연습하고 따라하실 수 있도록 저렴한 브러쉬를 가지고 왔거든요. 꼭 비싼 브러쉬를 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뒤쪽으로 가면서 양을 나머지 양으로 쓸어주는 거예요. 파운데이션 제형에 따라서도 바르는 방법이 조금씩 달라져요. 묽고 촉촉한 파운데이션 제형을 여러분들이 사용하신다 하신다면 전체적으로 그냥 다 깔고 퍼프로 두드려도 괜찮아요. 근데 세미 매트한 파운데이션을 사용하시거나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꼼꼼하게 브러쉬나 도구를 이용해서 하는 방법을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 깔아주면서 눌러주세요. 건조 속도가 빠른 베이스일수록 전체적으로 깔아주고 퍼프로 눌러주면 자국이 이미 다 남습니다. 양 조절할 때는 이마의 중앙은 살짝 도톰하지만 똑같이 경계는 얇게 그리고 눌러줄게요. 30대가 되면 주름 부분도 신경을 써야 된다고 했잖아요. 팔자 파이는 부분이나 눈 주변에 잔주름이 잘 생길 수 있는 부분은 너무 많이 양을 해주시면 안 돼요. 그래서 최대한 양을 이 부분은 남은 양으로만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목이랑도 연결을 좀 해줄게요. 퍼프로 눌러주고. 그럼 파운데이션 하나만 깔았는데도 매끈하고 깔끔하게 싹 깔리죠? 입술도 라인을 꼭 같이 컬러를 입혀주세요. 그래야지 립을 갔을 때 예쁘거든요, 여러분. 컨실러를 사용할 건데요. 로나의 롱래스팅 팁 컨실러 바닐라 컬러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네, 잡티 있는 부분들 올려줄게요. 이렇게 얇은 브러쉬가 있다면 코 모공 있는 부분 있죠? 여기도 조금 더 깔끔하게 커버를 해주셔도 좋아요. 이 울긋불긋한 부분들을 컨실러로 한 번 더 커버를 해주셔도 훨씬 말끔해지거든요. 반대쪽도 남은 양으로 잡아줄게요. 컨실러를 가린 부분들은 퍼프로 저는 안 하고 브러쉬를 이용해서 누르면서 경계를 좀 펴줘요. 그러니까 너무 베이스가 두껍지 않게 가기 위함인 거죠. 네, 1, 20대보다 30대는 베이스가 두꺼워지면 훨씬 그게 도드라져 보이고 오히려 베이스를 안 하느니만 못하는 그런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그냥 부분적으로 내가 필요한 부분을 좀 커버만 해주시면 됩니다. 가볍게 그냥 눈썹, 눈 이렇게 입술 살짝 발라서 와봤는데요. 여러분들도 베이스 할 때 조금 더 나의 분위기에 맞게 해주시면 훨씬 더 예쁘게 피부 표현을 하실 수 있는 거죠. 색조가 살짝 들어가니까 훨씬 베이스가 더 깨끗하고 깔끔한 느낌이 탁 나는 게 보이시죠? 자, 여러분 지속력까지 보여드릴게요. 밤까지 단 한 군데도 수정을 안 한 상태고요. 유분감은 좀 올라왔지만 베이스가 지저분하게 모공에 끼지 않았죠. 제가 더마토리 모공 패드로 했던 모공 케어가 한몫한 것 같아요. 모공 케어는 베이스 지속력에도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10대와 20대에는 베이스에 엄청 중요하게 막 공을 들이기보다는 색상을 굉장히 많이 활용하는 시기라고 하면 30대가 되면 베이스에 오히려 조금 더 신경을 쓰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 베이스가 날이 갈수록 어렵다, 피부가 훨씬 더 지저분해진다 하시는 분들은 오늘 메이크업 팁들을 꼭 활용하셔서 예쁘게 베이스 메이크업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러분 여기까지고요. 인보라 구독하기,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않으셨죠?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안녕!